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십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예수를 믿는 우리의 이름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요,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 예수에게 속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요, 무심히 쉽게 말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말하게 된 것은 우연도 아니고 쉬운 일은 결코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름에는요, 존재의 의미를 부여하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표현해보면 이름은 곧 관계입니다. 저는 설교에 김춘수 시인의 시를 자주 인용합니다. 시인의 존재론적인 성찰이 너무나 제 감성을 두드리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보의 뒷면에도 김춘수 시인의 시가 같이 실려 있으니 같이 보면 좋겠습니다. 아마 김춘수 시인의 가장 유명한 시를 꼽으라고 한다면 잘 아실 거예요. 꽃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김춘수 시인의 꽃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시인은요, 단지 꽃 한 송이에 불과한 존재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 꽃은 시인에게 특별한 꽃이 되었습니다. 시인과의 관계 속으로 들어온 꽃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인도 누군가의 꽃이 되고 싶습니다. 누군가의 잊혀지지 않는 의미가 되고 싶습니다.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누군가의, 누군가와의 관계 속으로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똑같은 이름이라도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의 이름을 부르면 선생님과 학생의 관계에서 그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연인이 서로의 이름을 부른다면 또 어떻겠습니까? 그 이름은 너무 특별합니다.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 그 이름은 빛깔과 향기를 나타냅니다. 이름은 곧 존재요, 관계를 나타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란 이름은 쉽게 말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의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꽃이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너는 내게 특별하다고, 너는 내 것이라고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하나의 몸짓에 불과하던 우리에게 이름을 주셨습니다. 흔들리고 고통받는 인생에 불과했던 우리에게 영혼의 닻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그분의 특별한 꽃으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가장 아름다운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것은 엄청난 사건입니다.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저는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특별한 의미입니다. 라고 선포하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저도 그리스도에게 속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그리스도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내 존재의 의미를 규정짓는 이 선포를 우리 스스로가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는 그 어떤 것도 끊을 수가 없을 만큼 친밀하고 강하게 연합되어 있는데요. 그 관계를 선포하는 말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오늘 말씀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본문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누가 사십니까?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그리스도인은요, 단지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지식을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리스도께서 나와 동거하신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이름이 되어주셨을 때 우리는 이미 이전의 우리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다. 이 말이 그럼 무슨 뜻일까요? 어쩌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다는 말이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말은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함께 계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다른 존재이십니다. 영이십니다. 모든 것에 초월해 계십니다. 시간과 장소를 초월하십니다. 전능하십니다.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모든 것 가운데 계십니다. 에베소서 사 장 육 절에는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나의 존재 속에 함께 계신다는 말입니다. 나의 생각, 나의 마음, 나의 의지, 나의 육신, 나의 존재 속에 함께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요, 음, 사람들이 말하는 접신과는 다른 일이, 것입니다. 무당은 잡신들의 지배를 받습니다. 자유가 없는 삶을 삽니다. 잡신을 만약 거부하면요, 병이 듭니다. 또 좋지 않은 일들이 생깁니다. 잡신은 본질적으로 악하기 때문에 지배하고 있는 사람의 개성과 자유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잡신에게는 치성을 드려야 됩니다. 또 잡신의 비율을 맞춰줘야 됩니다. 목욕도 재개해야 되고 뭔가 원하는 대로 해줘야 된다든지 자유를 침해당하는 억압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지배를 당하는 것입니다. 접신은 그 사람을 마음대로 유린하다가, 잡신은 그 사람을 마음대로 유린하다가 결과적으로 그 사람을 참담하게 파괴해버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말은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말입니다. 그분의 사랑을 누리는 것입니다. 사랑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개성과 자유를 억압하지 않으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겸손하게 우리와 동거하십니다. 물론 그리스도께서도 우리의 불순종에 대해서 벌을 주시기도 하시지만 그것은 사랑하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부모가 자신을 경책한, 자식을 경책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자연스럽게 순종을 가르쳐 주십니다. 억압하는 복종을 요구하시지 않고 순종을 가르쳐 주시기 전에 먼저 지극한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유해 주십니다. 우리의 개성과 자유가 온전하고 아름답게 발휘될 수 있도록 날개를 달아주십니다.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은 그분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마음의 응답입니다. 일방적인 복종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삶에는 자유와 기쁨이 있습니다. 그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일은 반드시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다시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일에는 반드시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응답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응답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와 우리가 함께 살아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와 우리는 사랑으로 연합되어 있습니다. 사랑의 연합은 자발적인 응답을 낳습니다. 그리스도와 우리는 관계 속에서 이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을 가진 우리가 그리스도께 어떠한 삶의 자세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떤 삶이 그리스도인의 이름에 응답하는 삶일까요? 첫째로, 나는 그리스도 없이는 가망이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삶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절박함입니다. 절박하고 간절한 것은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이전에 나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돌아보면서 스스로를 성찰하기 때문입니다. 내 죄가 크다고 느끼는 사람일수록 그 절박함은 더 큽니다. 이전의 삶이 고통스럽고 후회가 크면 클수록 다시는 그 삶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은 절박함이 더 크게 마련입니다. 그런 사람은요, 더 간절하게 그리스도를 찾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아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전의 삶이 얼마나 허무하며 고통스러운 삶이었는지를 아는 사람은 언제나 그리스도를 절박하게 찾습니다. 그리스도를 쫓지 않는 내 모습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아는 사람은 언제나 나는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된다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면 가망이 없다고 고백하게 되어 있습니다.
디매오의 아들이라고 불리는 한 맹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여리고에서 막 떠나시려는 예수님의 행렬이 지나가고 계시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맹인 바디매오는 절박하게 소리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바디매오는 지금의 삶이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예수님이 고쳐주시지 않는다면 더 이상 살고 싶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이 구원을 베풀어 주셔야만 합니다. 당신이 아니면 안 됩니다. 도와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바디매오는 예수님께 매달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고쳐주셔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바디매오는 눈을 뜨고 가장 처음 누구를 보았습니까? 예수님의 얼굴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디매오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서 길을 떠났습니다. 그리스도와의 실질적인 동거가 시작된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바디매오가 먼저 예수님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바디매오의 마음을 찾아오셨습니다. 바디매오가 거기에 응답한 것입니다. 절박한 심령으로 예수님께 응답한 것입니다. 그 후에 바디매오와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아름다운 사랑의 동거를 했을지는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박한 심령, 가난한 심령은 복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아멘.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요, 사실 텅 비었다는 말이 더 가깝습니다. 심령이 텅 비었다는 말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왜 복이 있습니까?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절박합니다. 그는 어디에서나 예수님을 절박하고 간절하게 찾습니다. 그 결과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예수님과 행복하게 동거하는 삶을 누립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현재 사는 삶도 천국이고 미래의 삶도 천국입니다. 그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요, 저를 비롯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가난한 심령, 예수님이 아니면 가망이 없는 가난한 심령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만일 내가 절박함이 없다면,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된다는 고백이 만약 없으시다면 오늘부터 그런 심령이 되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안을 여셔서 내가 붙잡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헛된지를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아니면 가망이 없는 내 인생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우리 삶에 그리스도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동거하시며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실 것입니다. 시편 이십오 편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절박하고 겸손한 심령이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나를 부인한 삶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이 말씀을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은 나를 부인하는 삶을 살라는 말입니다. 나와 예수님이 동거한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나를 부인하는 삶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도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내 개성을 무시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 자유를 박탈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를 부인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오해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즐거움을 버린다는 말도 아닙니다. 내가 가진 예술적인 재능을 억압하라는 뜻도 아닙니다. 인문학을 포기하라는 말도 아니고 명예롭고 높은 지위를 무조건 갖지 말라는 것도 아닙니다. 돈을 터부시하고 가난하게 살라는 말도 아닙니다. 남을 위해서만 돈을 쓰고 나를 위해서는 돈을 쓰-, 쓰지 말라고 말씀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자유나 개성을 억압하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잡신들이나 그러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에게 재능을 주셨습니까? 누가 만물을 우리의 것으로 주셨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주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나를 부인하는 것일까요? 나를 부인한다는 말은 내 십자가를 지라는 말입니다.
내 십자가를 지라는 말은 내 상황과 환경 속에서 겪는 고통과 불편, 상처들을 기꺼이 받아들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얘기해 보겠습니다. 내 십자가를 지라는 말은 내 상황과 환경 속에서 겪는 고통과 불편, 상처들을 기꺼이 받아들이라는 말입니다. 말씀원의 윤공부 목사님께 들은 이야기를 제가 나누기를 원합니다. 당시 저는요, 어떤 분 때문에 많이 상처를 받아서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가눌 수가 없어서 목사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께서는 어떤 자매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어린이집을 운영하신다는 한 자매님의 이야기를 전해주셨습니다. 자매님이 운영하는 어린이집에 한 남자아이가 들어왔답니다. 근데 이 아이가요, 그렇게도 자매님을 때리더라는 겁니다. 얼마나 때리는지 집에 오면은 삭신이 쑤실 정도로, 아플 정도로 매일 그렇게 때린, 때리더라는 것입니다. 아이는 어김없이 매일같이 자매님만 보면 때렸답니다. 그래도 자매님은 때리는 대로 다 맞아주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삼십 일을 매일 맞아주셨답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니까 이 아이가 더 이상 때리는 행동을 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때리지 않을 뿐 아니라 성품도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이 아이는 입양이 된 아이였다고 합니다. 그 부모가 아무리 지금 잘해준다고 해도 이 아이에게는 버려졌던 아픔, 해소되지 못했던 욕구들이 상처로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 상처가 때리는 행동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자매님이 아이에게 맞아주었을 때, 그 행동을 받아주었을 때 아이는 치유를 받은 것입니다. 이 간증을 전해주시면서 목사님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는 상처를 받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상처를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요, 전화를 끊고서 참 한참을 묵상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그리스도인이라면요, 상처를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하신 그 마지막 말씀이 오래도록 제 마음속에 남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받는 고통과 상처에는요, 다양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내 잘못으로 비롯된 것도 있고요, 일방적으로 받는 상처도 있습니다. 전후 사정을 알 수가 없이 밑도 끝도 없이 겪는 고통도 있고요, 선천적인 장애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고통과 어려움에 이유와 원인을 붙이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겪는 고통의 원인을 거슬러 올라가면요, 언젠가 누군가 저지른 악이 부메랑이 돼서 우리를 찾아온 것입니다. 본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은 완전한 것이었습니다. 사람의 죄가 만물을 파괴했습니다. 사람의 죄 때문에 지구가 병들었고요. 사람의 죄 때문에 동물들이 학대를 받습니다. 내 잘못은 아닐지라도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고통은 누군가의 죄가 부메랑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겪는 입장에서는 고통스럽고 상처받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누군가는 그 속에서 치유를 받습니다. 누군가는 자유를 얻습니다. 억압을 당하는 상처를 받는 사람 때문에 누군가는 나음을 얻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님도 상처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만큼 상처받으셨는지에 대해서 이사야 오십삼 장에는 잘 기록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예수님이 왜 상처를 받으셨습니까? 우리의 상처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왜 찔리셨습니까? 우리의 허물 때문입니다. 왜 죽으셨습니까? 우리에게 전혀 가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우리 때문에 상처를 받으셨습니다. 우리를 치유하시기 때문에 상처를 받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부인한다는 말은요, 추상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내 십자가를 진다는 말도 그렇게 모호한 표현이 아닙니다. 매우 구체적인 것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내 상황과 환경, 내 고통과 어려움, 불편 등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가 함께 사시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께서 함께 감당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함께 고통을 겪어주십니다. 우리의 상처는 그리스도의 상처가 되어서 치유가 됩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저도 지금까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온 것은 그리스도 우리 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함께 겪으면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체험해 왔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는 사람과 함께 고통을 겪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고통받는 사람들과 함께 하기를 원하고 그리스도께서 내게 해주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상처를 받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을 말씀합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도 말씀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기에 고통이 고통으로 끝나지 않고 상처가 상처로 남지 않는 은총의 삶, 나로 인해 다른 사람이 살아나고 그리스도의 치유를 경험하는 삶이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김춘수의 시 나의 하나님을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뒤에 있습니다. 오늘 주보 뒤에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당신은 늙은 비애다. 푸줏간에 걸린 커다란 살점이다. 시인 릴케가 만난 슬라브 여자의 마음속에 가라앉은 놋쇠 항아리다. 손바닥에 못을 박아 죽일 수도 없고 죽지도 않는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당신은 또 대낮에도 옷을 벗는 어리디어린 순결이다. 삼월에 젊은 느티나무 잎새에 서 있는 연두빛 바람이다. 시인에게 하나님은요, 늙어버린 비애입니다. 슬픔입니다. 푸줏간에 걸려있는 커다란 살점처럼 처참해진 인생 속에 하나님이 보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에 가라앉아서 흔들리지 않은 의미가 되어주시고 함께 상처받으시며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우리의 인생의 걸음마다 상처를 보듬어 주시고 연두빛 바람이 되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이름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그리고 아무나 누릴 수 없는 이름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와 동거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그리스도를 향해서 목이 마른 사람들입니다. 절박한 사람들입니다. 인생의 굴곡진 걸음마다 상처마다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고통이 고통으로 끝나지 않고 상처가 상처로 남는 사람, 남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치유를 경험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상처는 다른 사람들을 치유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이름은 우리가 절대로 그리스도를 떠날 수 없다는, 떠나지 않겠다는 선포이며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것이며 소망이라는 고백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이름을 살아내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